혹시 거머리 티비 보셨나요? 어, 저는 버거를 위해서 지금 보지 않고 있는 거예요. <laughs> 버거를 위해서. 여기 들어가면은 있어. 어, 여기 들어가면은 보여. 보이는데, <laughs> 보이는데, 어, 버거를 위해서 보지 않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동동씨는 준비하는 거 있으세요? 아니, 없어요. 왜, 왜 이래? <laughs> 왜 이래? 왜 이래? 왜 이래? 그런 일 절대 없을 거니까 걱정 마세요. 내가, 내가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. 나, 나 진짜 대가리 깨러 보라, 본가 바로 간다. 나 대가리, 대가리 깨. <laughs> 아, 아.
아이네는 동동티비의 성장을 두려워합니까? 아이네는 동동티비의 성장이 두려운가?
<laughs> 미친 새끼. 미친 새끼. 미친 새끼.
거머리티비도 부가땅 컨펌 안 받고 시작했어요.
아, 다르죠. 오빠잖아요. <laughs> 아, 나 진짜 개웃기네. 아, 나 미치겠네. 아.
코아이네.
코아이네. 코아이네. 아.